S&P 500과 나스닥은 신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12월 강하게 고점을 찍은 이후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다시 최고점입니다. 아레스 커뮤니티와 함께 잘 따라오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현재 자산이 최고점 부근이거나 오히려 더 높아야 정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과도한 욕심을 부리진 않은 것인지 레버리지를 잘못 활용하진 않았는지 검토해봐야 합니다. TQ는 90불을 돌파했습니다. 테슬라는 350불 돌파입니다. SOXL은 30불을 돌파했습니다. USD는 1.3% 상승입니다. 마스는 비트코인 하락으로 약하락 마감입니다. 엔비디아는 0.4% 상승입니다. 빅테크는 보합의 모습을 보였으나 나머지 섹터에서 전반적인 상승이 있었고 S&P는 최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다만 나스닥 지수 자체는 1% 정도 더 상승해야 최고점입니다. 나스닥 지수는 나스닥 100과 다르게 작동합니다. 엔비디아 비중이 큰 나스닥 100 선물 같은 경우 현재 22,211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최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한 모습입니다. TQ는 애프터마켓 91불 정도 되고 수익률은 113%입니다. 상승장 계좌는 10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가장 큰 이슈는 미국과 러시아의 종전 협상이었습니다. 이제 길고도 길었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미국이 왜 우크라이나와 유럽 동맹국을 패싱했냐는 것입니다. 젤렌스키는 현재 지지율이 4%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사실상 대한민국에서 했던 계엄령 상태라는 것이죠. 트럼프가 국민의 지지를 못 받는 젤렌스키를 좋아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이든 때 우크라이나에게 엄청난 지원을 쏟아부었습니다. 막대한 군사지원과 비군사 지원을 통해 미국 자국을 신경 쓰지 않고 타국을 돌본다고 비판이 많았습니다. 트럼프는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지지율이 바닥까지 떨어진 우크라이나에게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는 전쟁을 종식시킨 대통령이 되면서 미국의 이익을 확보하게 됩니다. 대놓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니라 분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치 러시아 편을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말을 들어서 나쁠 것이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는 발이 묶였습니다. 그동안 가장 큰 제재는 스위프트 제재였습니다. 은행 간 거래를 못하게 막아버린 것이죠. 러시아는 미국의 말을 들어야 이득입니다. 이런 행보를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제 미국은 돈 내고 전 세계의 경찰 노릇을 하지 않겠다고 못 박아버린 것입니다. 다극화 시대와 자국 우선주의의 포문을 열어버린 것입니다. 트럼프가 러시아를 우선하는 이유는 그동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와 중국의 공고했던 연합을 깨부수기 위함입니다. 중국은 대놓고 러시아를 밀어줬죠. 그 연결고리를 트럼프가 애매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러시아는 미국의 줄을 타야 합니다. 부통령은 대놓고 중국의 동생이 되는 것은 푸틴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종전을 원하는 트럼프와 그걸 이제 싫어하는 유럽과 젤렌스키 그림은 이상합니다. 종전을 그토록 원해왔는데 이제 와서 멈추지 않을 수도 없고 트럼프는 어쩔 수 없이 제안해야 하는 딜을 걸어버린 것입니다.
이대로 종전 합의 쪽으로 간다면 유럽은 우크라전에 대해 책임을 독박 쓰던지 트럼프 딜에 합의를 해야 합니다. 유럽은 우크라이나가 독박을 쓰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럽이 지금 힘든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냉전시대부터 미국과 러시아는 당연하게 싸워왔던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연합해서 중국을 견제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종전협상이 바로 트럼프와 유럽의 대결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저는 트럼프가 이번에도 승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쟁을 끝내자고 말했던 유럽이 종전협상 카드를 꺼내니 반대하는 그림은 전 세계가 보기에 우스워 보입니다. 어쩔 수 없이 종전협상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트럼프는 기존 상식과 틀을 뒤엎어버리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관세를 무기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대통령이지만 자국의 이익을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사업가입니다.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협상을 모두 자신이 우위가 되어서 진행합니다. 어쩔 수 없이 타국은 뼈를 깎아야 합니다. 미국의 이익이 우선시 된다면 인플레가 급등하는 일은 점점 미뤄질 것입니다. 도지 정부 효율부에서 발견한 100세 이상 연금 수령자는 2천만 명이 넘습니다. 100세 이상이 저렇게 많고 살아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이런 비효율을 효율로 바꾸고 휘발되는 세금을 지키면서 그동안 틀렸던 것을 올바르게 바꾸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저렇게 한순간에 바뀌고 있다는 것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희망이 피어오르기도 합니다. 주가는 그에 비해서는 저렴하게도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는 지난주 테슬라를 저점 부근에 매수했고 계속해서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프콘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좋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주식과 코인 모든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좋은 지점들에서 계속해서 좋은 자산들을 매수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고점 돌파 축하드립니다. 한국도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대로 자산시장은 출발해버립니다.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